안녕하세요. 그린홈즈 유팀장입니다. 완전 평지에 인프라 좋은 광주시 초월읍 산이리 단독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. 도보 5분 거리에 강변이나 잠실, 삼성역으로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되어 있고요. 마트, 병원, 은행, 상가 등 생활 인프라 되어 있습니다. 자차 5분에서 10분이면 초중학교와 경강선 초월역, 3번 국도 중부고속도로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. 총 3세대 분양 중이고요. 대지는 58평에 건축 연면적 82평입니다. 구조는 방 4개와 욕실 4개, 기반시설은 도시가스, 상하수도, 오폐수 직관이고요. 분양가는 9억 9천만 원입니다. 벙커형으로 주차 깊숙이 2대 하실 수 있겠고요. 이쪽에 석재마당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제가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전실입니다. 신발장 우측으로 4칸 띄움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넓은 장으로 되어 있고요. 전실은 이렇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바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계단 밑에 창고 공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1층의 첫 번째 멀티룸입니다. 이렇게 마당 보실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방 사이즈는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이쪽으로 붙박이장 3칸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보조 주방 되어 있고요. 작은 싱크볼과 수납장, 인덕션 되어 있습니다. 이 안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첫 번째 욕실입니다. 환기창과 샤워부스, 세면대 변기되어 있습니다. 멀티룸에 독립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1층 공간 보셨고요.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계단 중간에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2층 거실입니다.
거실 이렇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거실창 기준으로는 북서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거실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. 주방과 다이닝 공간입니다. 기역자형으로 주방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식기세척기와 큰 환기창, 싱크볼, 광파오븐, 빌트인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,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다이닝 공간도 6인용 식탁까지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전체적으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살짝 분리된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수납장도 충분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이 안쪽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, 환기창 크게 잘 되어 있고요. 좀 넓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2층에 거실과 주방, 다이닝 공간, 다용도실 되어 있고요. 또 욕실 되어 있습니다. 이쪽도 환기창과 샤워부스, 세면대, 변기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2층에 방입니다. 이 집의 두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방 사이즈 충분히 적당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쪽도 계단 중간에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3층 안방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. 안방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안방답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
파우더 공간과 드레스룸입니다. 왼쪽으로 붙박이장 6칸 되어 있고요. 오른쪽으로 붙박이장 4칸과 화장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부부 욕실입니다. 이렇게 환기창 크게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에 이렇게 비데 시공된 모습입니다. 문 뒤쪽이라 이렇게 안내 드리는데요. 이쪽에 보시면 세면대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샤워부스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독립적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쪽으로 욕조 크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욕실도 엄청 큼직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. 드레스룸은 붙박이장 10칸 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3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3칸 시공되어 있고요. 이 안쪽으로 붙박이장 5칸과 스탠드장 2칸 시공되어 있습니다. 이 안쪽으로 욕실, 환기창과 함께 샤워부스, 세면대 변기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각 방을 다 마스터룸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점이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 집의 이제 네 번째 방 보셨습니다. 자, 우리 이제 옥상으로 가는 계단인데요. 이쪽에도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고요. 방 4개와 욕실 4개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 보겠습니다.
자, 루프탑 테라스입니다. 테라스 아담한 사이즈로 가족분들 충분히 식사하시고 즐기실 수 있을 정도로 잘 나와 있고요. 이렇게 아파트 단지 바로 인접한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전기와 수도시설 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